근데 사케가 낫지 않겠어?
어, 사케가 깔끔해.
어, 와인이 킹크푸드?
향이 좀 있어.
진짜 뜨겁다.
토치기.
오,
손 떨려 추워서.
오늘 날씨 진짜 무슨 일이야.
네?
우리 준마이 토치기.
토치기 하나
네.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히지.
음, 마스카와예요. 간장을 살짝 발라서 석쇠향을 입혔고, 한 점은 와사비 간장, 나머지 두 점은 각각 소금에 찍어 드시는데, 오른쪽에 있는 소금이 히말라야 암염, 왼쪽에 혼자 있는 소금이 트러플 소금이에요. 트러플 소금은 향이 매우 강해서
그, 그
자, 아, 반갑습니다.
어,
혜중이가 여기 데리고 올 때 못생긴 사람 잘 안 데리고 오더라.
감사합니다.
짠.
음, 맛있어, 맛있어. 음, 고맙습니다.
짠. 야, 사케 진짜 괜찮지?
너무 맛있어.
맛있다.
여기 괜찮?
미포 해, 해마루.
미포.
나 미포 처음 가봤어.
거기 그 청사포 그거 아니야?
청사포랑 달라.
아, 달라?
달라.
어, 달라.
첫 점으로 금태예요. 금태는 눈볼대, 노도구로 빨간 고기 등등 이름이 많은데 금값만큼 비싸다 해서 금태라는 이름이 붙여졌고, 오른쪽에 있는 히말라야 암염 젓가락으로 꼭 찍은 다음에 위에 살짝 올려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돼요. 제가 밥알을 살살 드는 편이라서 젓가락을 아래에서 위로 받쳐들듯이 드시면 밥알을 떨어뜨리지 않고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왜 설렁다리 마?
어, 멋있지.
멋있으시다. 어.
어, 이런 하나하나의 디테일한 설명.
와.
너랑 친하셔?
아유,
한 세 번 봤어? <laughs>
무슨 절친인 줄 알았네.
아니, 아까 주먹 인사하길래 나 진짜 찐친인 줄 알았잖아.
아, 찐친인데요?
<laughs>
좀 진하게 한번 술 한번 먹었어.
아, 진짜?
어.
그럼 찐친 맞지?
인정, 인정.
은경아, 지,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지금 먹어야 돼. 따뜻할 때.
손 떨리는데 어떡하지?
진짜 맛있어.
손 떨려?
야,
내- 내가 대신 먹을게요.
아니. <laughs>
야, 이걸 찍어버리는 스타일.
아, 진짜 꼴보기 싫.
야, 이렇게 뭔가 오늘 또 겨울의 입구에서 만난 느낌이네.
첫 점으로 금태요.
겨울에 이쁘네.
겨울에 입구에서.
어, 어, 이거 약간 뭐 시적이다, 야.
어, 이거 부딪힌 소리 너무 예쁘다.
어, 갑자기 시적이 됐어.
아, 시골에 살아서요? 사람이 좀 시골에 살아야.
참다랑어 일 급 주토로예요. 소금 조금이랑 와사비 많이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소금 조금. 와사비.
진짜 맛있어.
와사비 많이 그래? 어, 맛있을 것 같아.
엄청 부드러워.
음,
진짜 맛있지?
음, 미쳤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그 밥의 간이 진짜 기가 막히지.
아, 지금 혼자 오셔가지고 하나 더 받았는데?
네, 만약 혼자 보시는 건 좀 많이 챙겨드려요.
자리 바꾸실래요?
잔이 좀 새네요.
좀 나도 아까 일부러 안 받았는데 <laughs> 잔이 없어서 너무
먹어, 먹어, 먹어.
감사합니다.
저 먹었던 거
잔 너무 예쁘지?
너무 예뻐.
잔 예쁘다 진짜.
어, 그치?
너무 물량으로 때려서.
우린 분홍 색깔로 주셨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했어?
거의 다 물량이 그때 대선이 형이 와인 대선이 형 와가지고
많이 먹었어?
저거 살렌세이 시로 저거 맛있어요. 가운데 거. 이 메뉴판에는 없는데.
어, 요거 요거.
어, 좋다. 나도 먹어보고 싶어.
여기 다 같이 엠빵하는 느낌이니까.
아, 여기 뭐 주문만 사는 거 아니야? 멀리서 오는 사람이?
아니 여기 다 같이 이렇게.
아니, 다 같이 엠빵이야?
그런 거 아니야?
진짜 창피하다 진짜.
죄송합니다.
멀리서 와서
아니, 대리 불러야 되나 생각하고 있어.
시골에서는 그렇게도 해요.
골든벨 같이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
반새우예요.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드시면 돼요.
내가 오늘 시험을 보고 왔는데
무슨 시험 봤어?
자격증 시험 봤는데 시험 잘 봤으면 기분 좋게 뭐라도 한번 할까 했는데
응.
그러면 야, 기분도 안 좋은데 그냥 싸.
응?
야, 카드 긁으면서 기분 푸는 거잖아. 싸.
그럴 순 없어. 십 원, 십 원 한 장 더 못 내나. 칼같이 n분의 일이야.
그동안 너무 많았는데?
저한테 시그니처 그건데?
근데
튀김.
튀김? 아, 그건 한 번에 나와. 그냥 한 번씩 나와.
제일 능력자죠.
저거 내장 아니야?
내장인가 봐. 그러네.
전복 내장으로 만든 게우 소스예요. 전복을 먼저 기호에 따라서 와사비 간장이나 소금 아니면 밥 위에 올려드린 게우 소스에 찍어 드시고 전복을 먼저 다 드신 다음에 게우 소스랑 밥을 스푼으로 비벼 드시면 돼요.
그릇이 너무 예쁘다.
게우 소스에는 생크림이랑 버터도 섞여 있어서 생각만큼 비리진 않아요. 안심하고 드셔도 돼요.
대박이다 진짜. 와.
코로나 방역 지침 준수사항 때문에 한 번씩 환기를 시켜줘야 돼요.
너무 좋아요. 네.
덥다 더. 한번 열고 싶었어.
되게 철저하게 하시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참다랑어 뱃살이랑 속살을 넣었어요. 아무것도 안
슛감은 대박이다. 김현우의 슛감은 대박이다. 아니구나.
쌉? 그냥.
아, 뭐 얘가 쏘라 했어?
우리 짠짠이 되게 안주 하나에 한 세 번 오는
아, 그럼.
아니, 이거 진짜 술 진- 오른다.
어, 취하는데?
응. 응.
효율이 좋아.
라고.
미안하다. 네.
우와.
아니, 여태까지 먹은 것만 해도 한 십만 원 이상.
감사합니다.
조금씩 철마다 바뀌고.
아, 그죠?
지금
아, 이거 가리비, 진, 가리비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나 그냥
심지어 아니
나도 이제 드디어 새 거 먹어보자.
어, 먹어봐.
윤경이도 이거 새 거야?
어, 새 거야. 이거 완전한 거야.
어.
음.
얘는 완전 영.
아.
딱 다음에 만약에 오면은 이거 먼저 시킬 것 같았어요.
아카미 츠케 참다랑어 적신이에요.
치즈, 치즈.
치즈는?
진짜.
네, 가격 듣고 먹으면 오, 깜짝이야, 깜짝.
그러니까 거짓말 같아.
응.
아, 그래서 이렇게 신문도 나오고.
음.
아, 어, 신문도 있네? 저거 못 봤었는데?
이대의 축복. 여래여거.
와, 나 이거 못 봤는데?
얼마 전에 잡지에 나왔다고 들었는데 그죠?
어, 에스콰이어에
네, 에스콰이어에 나왔다고.
아, 에스콰이어도?
나왔었어. 에스콰이어에 나왔었어.
어, 에스콰이어면 대박이네.
아, 셰프님 성함이 이승선 셰프님이시구나.
아, 진짜.
근데 여기 예약하기 너무 힘들잖아.
음, 여기
이거 예약이 이거 안 되지?
근데 너 아니었으면 아예
수강신청이야, 수강신청.
그치,
몰랐으면 못했을
맞아.
그치.
것 같아.
얼마나 남았어요, 셰프님?
이제 두 점. 총 세 점?
어, 와, 진짜 많이
와, 진짜, 진짜,
진짜 많지.
나온다.
진짜 든든해.
진짜 많이 나온다. 진짜 대박이다.
배 터져. 너무 맛있어.
진짜 많이 나왔어.
대박이다, 진짜.
근데 다 맛있잖아.
다 맛있고.
아니, 완전.
덜을 타선 하나도 없잖아. 원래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어, 많이 들어간다.
뭐야.
야, 이게 말려, 이게?
와, 이게 말려? 우와.
와.
와우, 와우. 넣어야지, 넣어야지.
대박.
진짜 맛있겠다.
그치?
뭐 이때까지
접어 먹어, 접어 먹어, 접어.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식사로 이렇게 두 시간 동안의 식사가 끝이 나고.
어.
아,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냥 빈잔으로라도 슬슬 이거 하나 준비를.
와, 네.
네.
너무 좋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또 봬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 행복하세요.